여러분 안녕하세요. 100일의 성경일독 대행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41일차 4월 10일입니다. 역대하 마지막 장인 36장에서 에스라 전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대하 36장은 유다 왕국이 어떻게 멸망했는가, 마지막 네 왕의 이야기를 다루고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가고 마침내 70년이 끝난 뒤에 페르시아 왕이었던 고레스가 조서를 내리는 것으로 포로 귀환이 시작된다는 것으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아스부터 시드기야까지인데 공교롭게도 여호아스와 여호야긴은 다 3개월만 통치를 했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과 시드기야는 11년 동안 통치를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주어진 기회를 그들은 살리지 못하고 악행으로 인해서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14대 히스기야 왕의 아들이 므낫세인데 므낫세의 아들이 요시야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중에서 요시야가 죽고 난 다음에 여호아스가 17대 임금이 되는데 3개월을 다스리게 되고 다시 여호야김에게로 왕위가 넘어갔다가 여호야긴으로 또 3개월을 다스린 뒤에 이제 요시야의 세 번째 아들인 시드기야에게로 왕위가 넘어갔고 이스라엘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동쪽에서 일어났던 바벨론 제국은 앗수르를 무찌르고 이제 동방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점령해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애굽까지 세력을 뻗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제국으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성경인 에스라는 총 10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스룹바벨의 지도로 1차 귀환을 한 백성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내용과 두 번째 이제 귀환인 에스라를 통한 귀환을 통해서 개혁을 하는 것으로 크게 나눠집니다. 1장부터 6장까지는 스룹바벨, 7장부터 10장까지는 에스라의 이야기가 이렇게 대칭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당시의 역사를, 포로 후기의 역사를 기록한 것은 바로 바벨론에서 돌아온 에스라의 이야기와 또 느헤미야의 서에는 느헤미야의 이야기, 페르시아에서 돌아오는, 그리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에스더의 이야기로 이 세 가지 배경으로 성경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1장부터 보면 고레스 왕의 해방령에 의해서 사람들이 돌아오게 되고 또 귀환자의 명단이 나오고 어떤 여행을 했는가를 보여주면서 이 사람들이 가장 커다란 임무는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재건을 시작했지만 중단되고 다시 재공사를 시작해서 완공하는 것으로 전반부의 내용이 끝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1차 포로는 바벨론 니프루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예루살렘까지 세스바살과 스룹바벨의 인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들어와서 스룹바벨 성전이 성경에 세 번 나오는데 솔로몬 성전과 헤롯 1세가 재건한 성전인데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하게 파괴된 것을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재건하게 됩니다. 7장부터 10장까지는 에스라를 통한 2차 귀환이 일어나게 되고 어떤 경로를 통해서 왔는지 누가 돌아왔는지를 보여주면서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를 새롭게 세우기 위한 회개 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것은 다 아닥사스다 1세 때 이루어졌습니다. 스룹바벨은 이렇게 바벨론부터 출발해서 위쪽 길을 따라왔고 에스라는 밑에 길을 따라서 또 느헤미야도 똑같은 길을 통과해서 왔습니다. 세 번의 포로 귀환인데 1차 포로 귀환은 스룹바벨과 함께 왔고 성전 재건의 목적이 있었고 2차 귀환은 백성들의 영적 개혁을 위해서 율법학자 에스라가 왔습니다. 3차 귀환은 성벽 재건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데리고 왔고 느헤미야서는 1장부터 7장까지 성벽 재건, 8장부터 13장까지는 종교개혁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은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고레스에게 마음을 감동시켜서 칙령을 내렸다. 귀국 칙령을 내렸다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는데, 즉 하나님의 약속은 비록 유다 백성들이 포로가 돼서 다 잊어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성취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상황과 형편과 여건이 어떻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시며 또 그 약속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